로드 트립의 꿈을 현실로. 최고의 로드 트립 국가 top 5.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여러분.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로드 트립을 꿈꾸시나요? 오늘은 여러분의 버킷리스트에 추가될 로드 트립하기 좋은 최고의 나라 5곳을 소개합니다. 1분 안에 떠나는 환상의 드라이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는 바로 아이슬란드입니다. 화산, 빙하, 폭포 등 지구상에 존재한다고 믿기 어려운 경이로운 풍경들이 링 로드를 따라 펼쳐집니다. 짧은 시간 안에 드라마틱한 자연을 모두 경험하고 싶다면 아이슬란드가 정답입니다. 다음 4위는 예술과 미식의 나라 이탈리아입니다. 아름다운 아말피 해안 도로를 달리거나 토스카나의 그림 같은 시골길을 누비며 유구한 역사와 문화를 만끽할 수 있죠. 여기에 와인 한 잔 곁들이면 이보다 완벽할 순 없겠죠? 3위는 자연의 보고 뉴질랜드입니다. 웅장한 피오르드부터 에메랄드빛 호수, 그리고 영화 반지의 제왕 속 판타지 세상까지 잘 정비된 도로 위에서 편안하게 자연을 탐험하고 때로는 짜릿한 액티비티도 즐길 수 있습니다. 대망의 2위는 바로 미국입니다. 광활한 대륙 위에서 끝없이 펼쳐지는 도로를 상상해보세요. 전설적인 루트 66을 따라 옛 정취를 느끼거나 웅장한 국립공원들을 탐험하고 해안 도로를 따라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스케일이 다른 로드 트립을 원한다면 미국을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저희가 선정한 로드 트립하기 좋은 나라 대망의 1위는 바로 호주입니다. 빅토리아주의 그레이트 오션 로드를 따라 펼쳐지는 절경부터 아웃백의 광활함, 그리고 세계적인 도시들까지 다양한 풍경과 모험이 가득한 곳이죠. 캠핑과 서핑, 그리고 길 위에서 만나는 유니크한 야생동물들까지 호주만큼 완벽한 로드 트립 경험을 선사하는 나라는 없을 겁니다. 자, 이제 어디로 떠날지 결정하셨나요? 드넓은 도로 위에서 여러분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여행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드니이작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